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하나임 뉴스입니다. 아, 오늘 저는 우리 한국교회 역사에서 말이죠, 진짜 기록으로 남겨야 될 아, 정말 충격적인 사건을 한번 말씀드리려 합니다. 자, 여러분, 교단 헌법을 어긴 목사가 말이죠, 그리고 그 불법을 막으려고 한 교인들을 오히려 출교를 했다, 교회에서 쫓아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제가 말씀드린 이 제목 하나로 말이죠, 이미 사건의 본질이 다 드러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 달 전에 아마 보도를 하고 유튜브 방송도 해드렸습니다만은, 전라북도 무주군에는 무주장로교회라고 있습니다. 담임 목사가 박남주라는 분인데요. 이분이 아마 어, 천구백오십오 년생인 것 같습니다. 예장통합 헌법에는 어, 칠십 세가 되는 해에는 은퇴를 하도록 그렇게 돼 있죠. 그래서 박남주 목사는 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정년 은퇴자입니다. 근데 말이죠, 이 은퇴를 하면 이제 그 후임자를 이렇게 청빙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박 목사는 예장통합 총회헌법 정치 이십팔 조 육 항에는 세습금지법이 있습니다. 자기 아들을 쉽게 말해서 데리고 올 수 없다, 세습을 할 수 없다, 그런 얘기죠. 이 세습금지법을 뻔히 알면서도 말이죠, 자기의 그 아마 둘째 아들로 알고 있습니다. 박요엘 목사. 이 박요엘 목사는 그 교회 부목사로 계속 있었죠. 아버지가 담임 목사고 아들이 부목사, 이것도 좀 자연스럽지가 못합니다. 이 아들인 박요엘 목사를 후임으로 세우려고 한 것이죠. 그러니까 세습하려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좌우지간 어떻게 됐든 공동의회 투표가 열렸습니다. 찬성이 오십팔 점 육 퍼센트입니다. 원래 말이죠, 위임 목사 청빙은 삼분의 일을 받아야 됩니다. 육십육 점 육 퍼센트죠. 그러니까 의결 정족수가 미달이 돼서 부결이 된 것이죠. 자, 여러분, 삼분의 이와 오십팔 점 육 퍼센트는 단 팔 퍼센트밖에 차이 나지 않습니다. 반대자가 사십일 점 사 퍼센트죠. 여러분, 별거 아닌 것 같죠? 이거 엄청난 숫자입니다. 전 교인들이 반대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과거에는 말이죠, 청빙 투표를 할 때에 반대자가 열 명 정도만 나오더라도 그 목사는 부임을 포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그 반대 열 명을 하는데 어떻게 가서 내가 목회를 하겠느냐, 그런 것이죠. 자, 이 사십일 점 사 퍼센트는 엄청난 숫자, 전 교인들이 반대했다고도 관여하는 것이죠. 자, 무주장로교회 교인들이 엄청 깨어있는 분들이죠.
교인들이 말이죠, 위대한 교인들이 민주적으로 세습을 막아낸 것입니다. 자, 물론 이제 뭐 아버지가 아들한테 교인들이 원하면은 뭐 세습이라기보다도 담임 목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헌법에서 금지하고 있는 것을 하는 것은 말이죠, 성경을 바탕으로 법을 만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것을 지켜야 되는 겁니다. 서로의 약속 아닙니까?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부터 아주 기가 막히는 일들이 막 벌어지고 있습니다. 대리당회장이 말이죠, 부결되고 나니까 강대상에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삼분의 이가 안 나와서 위임 목사는 안 되었지만은 담임 목사는 할 수 있다. 자, 여러분, 이게 목사 입에서 나올 수 있는 말입니까? 사회를 받던 분 대리당회장이 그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이게 어떻게 법입니까? 이게 어떻게 교회입니까? 목사 마음대로 막 해도 되는 겁니까? 교회가? 교인들이 말이죠, 허수아비들입니까? 자, 그래서 말이죠, 그것도 이제 다 거부를 했죠. 그래서 이제 교인들이 오랫동안 이 박 목사의 불투명한 그 교회 재정 운영과 과거에 어떤 그 어떤 금전적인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독단적인 목회, 또 저주 설교, 협박성 발언, 이것을 계속 참고 참아왔는데 교인들이 말이죠, 이 세습 시도라는 명백한 불법이 드러나자 마침내 정상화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요구를 했습니다. 세습을 중단하라, 중지하라. 위임 목사 하기로 왔는데 담임 목사 가능하다. 그거 철회하라. 회계장부를 공개하십시오. 공동의회 재직회 회의록을 공개하십시오. 교회 재정 사용 내역을 투명하게 제시하십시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박 목사 측은 말이죠, 끝까지 장부를 내놓지 않았고요. 그래서 교인들은 법원에 교인들의 서명을 받아서 가처분 신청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교인들에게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이 교인들의 정당한 권리 아닙니까? 교회가 법을 어기니까 정상화위원회를 조직할 수 있습니다. 당에서 허락하지 아니한 조직을 만들었다? 자, 여러분, 불법을 행하는 자들에게 어떻게 조직을 합법적으로 만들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법이 우선인 것이죠. 이것은 교인들의 헌법적인 권리 아닙니까? 정상화위원회를 구성하는 것은. 자, 여러분, 헌법에 따라서 은퇴해야 될 목사가 말이죠, 자신의 불법이 드러날 것 같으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모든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나는 은퇴하지 않겠다. 장로를 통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여러분, 예장통합헌법의 정년이 의미가 있습니까? 교단헌법이 의미가 있습니까? 아니요. 박 목사에게는, 박남주 목사에게는, 박남주 씨에게는 의미가 없습니다.
자기 마음대로예요. 박남주 씨에게 중요한 것은 교회가 아니라 바로 자기 자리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권주의입니다. 나는, 나는 하나님의 정권대사야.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히 모든 권한을 받은 사람이야. 나는 주의 종이야. 주의 종은 종인데 말이죠, 무슨 큰 권세를 가진 것처럼. 그리고 말이죠, 완벽한 터보를 신봉하는 사람입니다. 건드리면 안 된다는 성령. 왜 목사를 건드리면 되지 않습니까? 불법을 행하는데. 자, 여러분, 이것이 교회를 사유화하는 전형적인 모습인 겁니다. 이것도 이제 모르는 교인들은 말이죠, 문제가 수습될 때까지 내가 은퇴하지 않겠다 그러면 아멘 아멘 그럽니다. 왜? 교권주의에 속고 터부에 두려움을 느껴서. 여러분, 건드리면 안 되는 성격 목사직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주받고 벌받고 그런 거 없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자는 사기꾼이고 사꾼 목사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왜 적그리스도라고 하는지 아세요? 적그리스도는 말이죠, 그리스도를 대적한다고 해서 적그리스도입니다. 마귀는 거짓의 아비죠. 거짓말하는 자는 마귀입니다. 목사도 거짓말하면 마귀고요. 집사도 장로도 거짓말하면 마귀인 것입니다. 자, 문제가 이렇게 되니까요, 이 세습을 위해서 위 목사 투표한 적도 위 목사 투표한다, 담임 목사 투표한다고 말하지 않았다. 그리고 투표한 것은 교인들의 반응을 보기 위해서 투표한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거짓말이죠. 바로 마귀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이제부터가 더 심각합니다. 이 박남주 목사와 장로들은 똘똘 뭉쳐가지고 말이죠, 정상화위원회 위원장 최락돈 집사님, 그리고 총무로 수고하는 황진석 집사님, 이 두 분을 말이죠, 사문서 위조와 위조 사문서 행사 혐의로 고소를 했습니다. 자, 소위 주의 종, 하나님의 자녀 양을 돌보도록 위임받은 청지기에 불과한 이 목사가 말이죠, 돌보라는 양에게 말이죠, 고소를 했습니다. 교회 재판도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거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이거 고소할 수가 없어요. 교회법에다 우선 하고 처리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사문서 위조, 위조 사문서 행사 그 이유가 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정상화위원회에서 말이죠, 가처분 신청을 할 때에 장부 공개라든가 모든 것을 공개하도록 요구할 때에 교인들에게 서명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바쁘고 이런 분들은 전화 통화만 해서 우선 이름을 올리고 이제 대리 서명을 한 것이죠.
그런데 박남주 목사 측에서는 그 서명한 교인들을 뭐 찾아다녔겠죠. 그래서 몇몇 두 분에게 두 분들이 나는 서명을 한 적이 없다, 막 이런 얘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확인서를 받아가지고 사문서 위조하고 행사했다, 그렇게 고소한 것입니다. 제가 취재를 해보니까 정상화위원회에서도 말이죠, 그 서명을 하도록 위임했다는 확인서를 받았다는 것이죠. 교인들이 말이죠, 이 박 목사의 위세에, 교권주의에, 그리고 건드리면 안 된다는 성역에 속아서 확인서를 써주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합리적인 의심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 이 사문서 위조 행사, 이것은 사법당국에서 판단할 문제죠. 출교 사유와는 전혀 무관한 사적인 분쟁입니다. 근데 박 목사와 당회는 어떻게 했습니까? 두 사람을 말이죠, 당회 재판국에 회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출교 판결을 내렸습니다. 아, 여러분, 감히 하나님의 자녀를 자기들 멋대로 출교를 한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 출교의 본질적인 이유는 말이죠, 외형적으로는 허락 없이 단체를 만들었다지만은 본질적인 것은 세습을 반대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재정의 투명성을 요구했다는 그것 때문에 출교를 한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게 출교 사유입니까? 이게 죄가 됩니까? 죄는 누가 지었습니까, 여러분? 불법의 원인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누가 원인을 제공을 했습니까? 성경과 헌법 기준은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기준이 아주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십팔 조 육 항. 아들을 말이죠, 후임 담임으로 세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불법을 먼저 시도한 사람은 바로 박남주 씨다, 그런 얘기죠. 그리고 거기서 부안내동하는 장로들이다, 그런 것입니다. 예장통합 정치 이십팔 조 육 항의 명백한 위반이다. 자, 자, 여러분, 공동의회에서 이미 부결된 세습을 말이죠, 강행하려고 한 사람도 바로 박남주 목사 아닙니까? 교인들에게 말이죠, 저주 설교를 하고 공포심을 조성을 하고 가스라이팅을 한 사람도 바로 박남주 목사입니다. 교권주의, 건드리면 안 되는 성역화, 여러분 그런 거 없습니다. 근데 그 불법을 막은 교인들을 출교를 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악한 목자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삯꾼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말이죠, 교권주의를 벗어나야 됩니다. 터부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건드리면 안 된다는 성역화하는 것이 바로 터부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삯꾼은 양을 버린다.
박남주 씨는 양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본인도 양이지만 말이죠. 박남주 씨는 양을 다스리고 통제하고 통치하려고 했던 것이죠. 그것이 바로 사건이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출교는 이단 사이비가 들어왔을 때의 교회를 지키기 위한 최후의 조치인 것이죠. 근데 교회를 지키려고 한 사람들을 출교를 했다? 아, 자기가 불법을 행해서 자기의 불법을 지적했다고 해서 교인을 출교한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이 정도면은 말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양심을 과연 가지고 있는 사람인가? 저는 합리적인 의심을 해봅니다. 이것이 바로 말이죠, 여러분, 교권 남용이고요, 목회자가 양을 상대로 저지르는 영적 학대다. 저는 그렇게 확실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 일은 말이죠, 단지 무주장로교회 하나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 무주는 한국교회의 거울이 돼야 됩니다. 반드시 말이죠, 이것을 극복해야 됩니다. 세습을 시도한 목사가 오히려 떳떳한 척하고 말이죠, 세습을 막은 성도가 출교가 되는 시대. 여러분, 이거는 교회가 아니에요. 이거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박남주의 왕국입니다. 그 왕은, 그 교회의 왕은 예수님이 아니라 바로 박남주 목사가 왕이라는 얘기죠. 박남주 목사가 말이죠, 중세기 말에 부패했던 바로 교황이라는 얘기 아니겠어요? 우리 말이죠, 북한에 가면은 김정은이가 절대적인 권한을 가지고, 그거하고 다를 바 없습니다, 여러분. 교권주의 사라져야 됩니다. 터부 건드리면 안 된다는 성역과 이거 살아야져야만이 한국교회가 제대로 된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한국의 모든 목사님들은 이 사건을 보고 말이죠, 정신이 번쩍 들어야 합니다. 교회의 주인은 목사가 아닙니다. 성도도 그렇게 해야 됩니다. 성도는 또 청지기가 아니에요. 목사가 바로 청지기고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그 자녀를 출교할 권리는 어느 목사에게도 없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방송 제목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교단헌법에 따라서 세습을 반대한 교인들을 출교시켰다. 이 제목 속에 말이죠, 한국교회의 병든 교권주의, 불법적 행위, 성도무시, 재정불투명, 세습이라는 악습, 모든 것이 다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터부화된 것도 담겨 있고요. 자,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사건을 단지 비판하기 위해서 다룬 것이 아닙니다. 한국교회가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절박한 마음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성도는 양입니다. 양을 사랑하지 않는 목자는 더 이상 목자가 아닙니다. 그 교회를 떠나야 됩니다. 한국교회 깨어나십시오. 그리고 양을 쫓아내는 목사는 목자가 아니라 양을 품는 목자가 세워지기를 기도합니다. 자, 여러분 마하나임 뉴스에 공감이 가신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 무주장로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 최락돈 집사님과 황 집사님을 위해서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 교회에 한 삼백여 명, 이백여 명이 나오는데 말이죠. 백여 명이 지금 정상화위원회와 똘똘 뭉쳐있다. 그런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자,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